오늘 뭐 먹지? 그럴 때 냉장고를 뒤져보면 주로 괜찮은 답이 나오죠. 아주 간단하지만 맛은 기가 막힌 고등어 양배추 쌈을 만들어 볼게요. 시간이 많이 나오는 것들부터 순서대로 해주면 30분 컷으로 모든 걸 다 만들 수 있어요. 자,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밥 안 치고 난 뒤 그 사이에 냉동실에서 고등어 한 마리 꺼내서 찬물에 해동해 주시고요. 함께 구워줄 각종 야채들을 준비할게요. 특히 마늘과 양파, 그린빈 추천해요. 해동한 고등어는 키친타올로 닦아서 칼집 내고 레몬즙으로 살짝 재워줍니다. 에어프라이어에 생선 중앙에 깔고 주변의 야채들을 골고루 깔아주세요. 올리브유 휘휘 뿌리고 야채 위주로 소금 뿌려주면 끝! 두 번째, 생선 굽는 사이에 양배추 찔게요. 찜기에 김이 올라오면 양배추 올리고 뚜껑 닫아주세요. 중불에 7, 8분 정도 그대로 쪄주시면 돼요. 세 번째, 양배추 찌는 사이에 쌈장 만들어줍니다. 참기름과 깨를 추가해서 고소함 더해줬어요. 밥을 안 치고 30분 안에 완성된 건강하고 맛있는 밥상 어때요? 복잡할 것 같지만 매우 간단해요. 부드러운 양배추 위에 짭조름한 고등어 맛있게 한 끼 해서 드세요. 오늘도 냉털 완료!